30살인데 20년 전에 소년이었다. 그러면 I was를 쓰니 I were를 쓰니? I was지. 자, 그래서 I was a boy 20 years ago. 그러면 나는 20년 전에 소년이었다. 이렇게 되는 거야. Was가 돼. 자, 그럼 언제 was를 쓰냐 이거지. 과거 was는 뭐뭐이었단데 과거 was는 is일 때 was를 써. 그 다음에 am일 때도 was를 쓴다고. 그래서 I was, she was, he was, it was가 되는 거야. 이해되니? 여기까지. 그러면 were는 언제 쓰느냐? Were도 이었다거든. 여러분이 알다시피 am, are, is는 이다고. Was, were는 이었다야. 이었다, 였다. 근데 were일 때는 뭐니?